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1년 다이어리를 사용을 할 건데요. 그 중에서도 위클리 다이어리를 쓸 거예요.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 위클리 다이어리로 요 다이어리를 소개를 해드렸는데, 이게 보시면 이렇게 위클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또 어쩌다 보니까 요 다이어리를 로카랩 보이후드 A5 사이즈 다이어리를 갖게 됐어요. 근데 보시면은 이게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양쪽으로 위클리가 나눠져 있는데, 이 사이즈가 훨씬 요 한 칸에 비해서 크잖아요. 그래서 이게 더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랑 맞을 것 같아가지고 얘는 일단 잠깐 놔두고 요걸 2020년 다이어리로 2021년 다이어리로 써주려고 해요. 그래서 약간 변동이 생겼지만 이게 새 다이어리니까 저도 쓰는데 약간 기대가 많이 되네요. 그러면 바로 다이어리 꾸미기 시작해볼게요. 그러면 1월 1일부터 써보도록 할게요. 조금 요상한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크게 망치지 않고 썼다는 거에 의미를 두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부분에는 요 숫자 스티커를 요거는 잘라서 사용하는 건데 제가 미리 이렇게 칼 선을 내서 좀 쓰기 편하게 해놨던 거예요. 1020.
1년 2021 이렇게 약간 삐뚤빼뚤하게 붙여줬어요. 그리고 요 모난베어 인스를 붙여줄게요. 얘랑 얘랑 고민하다가 요 갈색 모난베어가 왠지 요 색감이랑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거로 선택을 했습니다. 요거는 투명 인스가 아니라서 좀 정교하게 오려줘야 돼요. 살짝 번거롭지만 그 번거로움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어요. 엄청 귀엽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 건데요. 원스를 붙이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붙이고 이거를 이렇게. 그다음에 이 빈 곳도 스티커를 하나 붙여줄 건데요. 새해니까 뭔가 이렇게 엄청난 반짝임을 가진 큐피트 둥둥이를 붙여주도록 할게요. 약간 이쪽을 보고 있는 둥둥이를 붙일 건데요. 화살을 이렇게 화살을 쏘고 있는 둥둥이를, 이 홀로그램이 강해서 여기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화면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네.
그 다음부터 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스티커에서 코알라 친구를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날 저희 집 강아지가 좀 꼬질하기도 했고 해서 새해맞이 목욕을 시켜줬어요. 조그만한 비누 스티커에다가 그냥 요 민트색만 요렇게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펜이 너무 0.5는 두꺼운 것 같아가지고 0.4로 바꿔줄게요. 공간이 치고 이 부분이 허전하니까 요원 스티커를 붙여주고요. 이게 아무래도 살짝 연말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영화 같아서 여기 앞에다가 뭔가 그런 느낌의 스티커를 하나 붙여주고 싶거든요. 요 서티커님 스티커 중에서 이 귀여운 겨울장갑 스티커를 붙여줬어요. 귀엽다. 요렇게 1일 다꾸를 끝내기 전에 여기가 조금 허전하니까 요 마테를 이렇게 붙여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1일의 다꾸가 끝이 났고요. 제가 또 당연히 다꾸가 밀렸겠죠? 자, 여기 2일도 해주도록 할게요. 이 사인펜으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쓰는 게 살짝 긴장되면서 망칠까봐, 오, 긴장되면서 재밌어요. 좀 이상하다.
여기다가 위에는 컨페티를 붙여줄게요. 제가 요새 또 컨페티 쓰는 재미에 들려가지고. 아이고 아이고. 오, 접착력. 오, 예쁘다. 이렇게 조금씩 컨페티 사용을 도전해보고 있습니다. 동생이 연말이라고 선물을 사준다고 해서 막 엄청 고민하다가 별로 크게 생각나는 게 없어서 젤리크루에서 여러 가지 골라서 사달라고 했더니 사줬어요. 이렇게 붙이고 거기 위에다가 요 코카 세로 마테를 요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. 이날은 떡국을 이틀째 먹었고요. 유튜브도 업로드를 한 날입니다.
그리고 이쪽에는 오랜만에 요 마테를 보보 요 빨강색 보보 옆에다가 빨간색 알스를 붙여줍니다. 이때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세탁기 배수구 쪽이 얼었었나 봐요. 그래서 세탁기 탈수하는데 물이 안 내려가서 그걸 다 퍼내고 막 난리가 났어요. 베란다에 물이 차가지고 엄청 고생했습니다. 그래도 수습을 빨리 베란다에만 좀 차고 수습을 빨리 해가지고 다행이었어요. 요 마테가 약간 물 같아서 요거를 요렇게 요거를 붙이고 싶은데 너무 큰가 싶고 뭔가 임팩트 있는 색깔을 깔아주고 싶어서 이거 접착력이 너무 좋은데.
이 밑에다가 이렇게 앞에 깔아줄까요? 이것도 괜찮다. 요렇게. 그리고 요즘 거의 집에만 있으니까 하루에 영화 한 편 정도는 주말에 꼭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날도 영화를 봤거든요. 굿모닝 에브리원이라는 영화를 봤어요. 요렇게 두 번째 날 다꾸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요 마지막 날도 이어서 바로 해볼게요. 요 마테는 이렇게 좀 요 모양대로 좀 잘라서 사용해야 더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붙이고, 제가 이날 떡국 먹고 이날 떡국 먹었잖아요. 놀랍게도 3일 연속 떡국을 먹었습니다. 떡이랑 만두가 다 떨어져서 떡집까지 가가지고 사왔어요.
제가 이 마테를 크리스마스 때 많이 못 써가지고 요즘 많이 쓰고 있어요. 그냥 굳이 크리스마스 아니어도 연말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자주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쁘죠? 이날은 맘 잡고 밀린 다꾸를 쫙 다 몰아서 썼어요. 이 다꾸하면서 치인트 옛날에 봤던 거를 그냥 틀어놓고 하는데 또 되게 재밌더라고요. 이 공간이 조금해서 요거를 붙여주면 딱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날은 제가 좀 무서운 걸 잘 못 봐서 넷플릭스 스위트홈 요새 엄청 재밌다 그러잖아요. 근데 제가 무서운 걸 잘 못 봐가지고 보기 싫어서 좀 징그러울 것 같아서 안 보고 있었는데 동생이 막 보라고 보라고 계속 그래가지고 같이 봤거든요, TV로. 근데 재밌더라고요. 왜 인기 많은지 알겠어요. 좀 잔인한 징그러운 것도 나오는데 재밌어요. 그리고 동생이랑 좀 약간 갑자기 얘기를 하다가 방이 너무 지저분하고 정신이 없는 것 같아서 가구를 싹 바꾸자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갑자기 오늘의 집에서 구경하면서 가구 배치랑 이런 걸 어떻게 할지 같이 고민하고 얘기했어요. 그리고 지금은 가구를 싹 내놓고 새로 배송 오는 가구를 기다리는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 침대 없이 바닥에서 며칠째 자고 있는데 또 바닥 생활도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1일, 2일, 3일치 다꾸를 완성해봤습니다. 이게 확실히 제가 원래 하던 스타일대로 이렇게 큰 페이지 하나씩 하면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조그만 데다가 하니까 꾸미는 재미도 있고 또 약간 빨리 끝낼 수 있어서 되게 지금 3일차까지 해본 결과 아주 만족스러워요. 이제 여기서 더 다꾸를 하고 싶으면 제가 이제 사놓은 무지 다이어리나 아카이브 60에다가 다꾸를 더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러면 우리 다음에 만나요. 안녕!